삼, 이, 일, 피브이 시작합니다! 가자! 어? 어? 뭔가 피가 터지면서 시작했는데?
유감스럽게도 의식을 잃은 것 같으니 대신 전할게.
의식을 잃은 것 같으니.
이곳에는 일말의 가망조차 남지 않았다.
어? 전멸하나요?
아마 그렇게 말하고 싶었을 거야.
신규 인격!
전파 차단기 불량, 긴급 차폐압금 또 불량, 라이플 압력 조절 장치는
와, 오티스! 어? 엘씨에이 우제트? 선봉팀장! 에? 우제트? 잠깐만. 뭐, 뭐?
이것도 불량이야.
우제트 오티스? 근데, 어?
전황을 파악하고 대군을 지휘하는 것은 질릴 만큼 해왔다.
엘씨에이인데 우제트? 미친 이펙트 봐. 총사! <laughs> 와, 씨, 모션 뭐야!
그래서 이제는 좀 사양하고 싶다.
아니, 씨! 상대방한테 달라붙어가지고 총 쏜 다음에 뒤로 backstep 하는 거 뭔데?
이런 소규모 인원을 굴리는 편이 지금은 내겐 어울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개멋있어, 모션! <laughs> 와!
정찰부대의 희생은 있었지만 작전은 계획대로 진행되었으니 문제될 건 없다.
아니, 우제트가 엘씨에이 팀이라고? 어? 아니, 진짜 모션이 미쳤는데, 근데?
나머지는 클리어 부서에 맡기지.
진짜?
지령의 뜻에 호기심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와! 파우스트! 검지 수행자!
하지만 명령과는 별개로 지령은 집행되어야만 하죠.
와! <laughs> 검지 수행자! 미친 거 아니야? 검지 파우스트?
절대적이니 수행할 뿐.
와, 씨! 와, 씨!
뒷골목 밤거리의 빛을 세 번 갈라라.
와, 모션 봐. 아, 겁나 하얗고 파랗고.
기한은 여섯 달 이내.
어? 뭐지 저게?
저는 아직도 이 지령의 수행 방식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뭔가 방어막? 쉴드 같은 게? 와우! 어?
그러니 매일 밤 네온이 걸려있는 골목을 쏘다니며 골몰하고 있죠.
미친! 해방? 어? 저게 뭐야? 와, 해방! 방금 해방 터진 거. <laughs> 아니 뭐야?
지령대로 움직일 뿐이에요.
해방, 해방에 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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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금.
지령을 이행하지 않은 자들은 차례대로 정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니 미친. 아, 해방 상태가 맞는 것 같아요. 아이씨 미친.
머리카락을 육백육십삼 월 자른 뒤 편지 봉투에 넣어 삼 번 개찰구에 넣어라를 수행하기 위해서 조금 차질이 있을 뿐 걱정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 와! 머리카락 육백육십삼 월 자른 뒤 편지봉투에 넣어 삼 번 개찰구에 넣어라. 이딴 짓을 왜 하는 거야, 검지 미친놈들아! 와, 씨.
그러다가
일러스트 미쳤다.
들렸어요. 어둠 속에서 또렷하게 누군가의 구두 소리가 들렸어요.
아, 진짜 근데 파우스트랑 오티스 딱 두 명 나왔네요. 누군가의 구두 소리가 들렸어.
그렇게 걷는 사람은
이거 약간 뭐 실험실 같은 데 간 거 같은데 우리?
저희 부서엔 없어요.
그지?
다들 바쁜 마음에 종종걸음으로 빨리 걸어 다니거든요.
부서엔 없다. 어? 신규 에고. 난 가위를 낼게, 너는? 에? 어, 얘 그거잖아. 저주인형이네?
믿지 않았군.
그것도 오티스네? 귀엽냐 왜 이렇게?
나는 분명 가위를 내겠다고 했을 텐데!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이거 그럼 출혈 에고겠다. 근데 보라색이겠죠? 느낌이? 입주신고. 아! 안녕 로봇이잖아! <laughs> 안녕 히스클리프.
잠깐 정지.
아니, 기념품을 두고 왔잖아.
너 기념품을 두고 갔잖아.
<laughs>
거기 그대로 있어. 형아 기념품을 집어넣어 줄 테니까.
기념품 수여식 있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뭐야? 아씨. 어? 미친 하이라이트 에고? 이번 시즌 에고? 삼천 대세카이! 미친! 어? 야, 잠깐만! 너 왜 또 받아?
지금을 쪼개어 인천 평민들에 비추어진 미래를 쪼개어 다시 이천 길어지겠어.
야! 이, 아, 이성, 이상! 아, 그래! 이상 와야지, 그래! 맞잖아! 그치? 아, 나 순간 홍루인 줄 알았어.
기어코 일순 모든 걸 끌어모아 삼천대천!
와, 씨! 개잘 어울려, 씨. <laughs> 나 홍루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더, 또 받은 줄 알고. 삼천 대세카이! 와, 씨!
세 번 베어낸다.
거미줄에 다 걸려. 아, 개 이뻐! 어머머머!
과거를 천 번 단조하여 베어내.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와!
미래에서 천 번 거슬러 찢어내고 찰나의 일수, 다시 천 번의 금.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야. 와! <laughs> 마지막? 마지막? 게다가 칼 뽑았어요, 여러분들.
단젠다이세카.
와, 씨!
거미, 혹은 거미집의 아비들.
아, 나 침식 너무 보고 싶은데? 아니, 개 이뻐!
그들은 그렇게 불린다.
<laughs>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들이 펼쳐둔 거미줄에 걸린 상태지.
아, 씨, 겁나 이쁘네? 료슈 신규 아나운서랑 물음표. 물음표 왠지 스승님인 것 같아요, 느낌이. 와, 씨! 어? 어? 사과가 또 나와?
아니, 그 글자는 그렇게 읽는 게 아니라 요시히데라고 읽는 거다.
어. 아니, <laughs> 와, 아니. 와, 씨, 너무 기대되는데? <laughs> 아, 이제 마지막에 엄마 모먼트 뭐야? 그 글자는 그렇게 읽는 게 아니라 요시히데라고 읽는 거다까지. 아니, 우제트 모션 미쳤다. 아니, 진짜. 아니, 그리고 <laughs> 야, 삼천 대세카이 미친 거 아니야? 일단 <laughs> 이름이 개멋있네. <laughs> 아, 근데 나 처음에 홍루인 줄 알고 얘 또 받아? 라고 해서 순간 깜짝 놀랐네. 어, 삼천 대세카이. 어, 개멋있잖아.